가격 파괴로 재미를 본 폭스바겐은 지난달에는 2022년형 티록을 기존 모델보다 354만원 저렴한 3,244만 5천원에서 3,835만 9천원에 내놨다. 올해 1월 독일보다 최대 1,500만원 낮은 가격에 내놨는데 또다시 가격 인하에 나섰다. 상품성을 떨어뜨리지도 않았다. 오히려 향상시켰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MIB3 3세대 modular 인포테인먼트 매트릭스를 적용했다. 차선 유지, lane assist, 다중 추돌 방지 시스템, proactive 탑승자 보호, 보행자 모니터링, blind spot 모니터링 및 후방 트래픽 경고, Park Pilot, 전후방 센서, 피로 경고 시스템 등 첨단 안전, 편의 사양을 기본 적용했다. 디젤 엔진에 대한 불편한 시선을 없애기 위해 Twin Dosing 테크놀로지를 적용한 차세대 EA288 에보 EVO 엔진을 달았다. 기존 세대 엔진 대비 질소 산화물 NOx를 약 80%까지 저감시켜 현존하는 가장 까다로운 배출가스 규제 유로 6D 기준을 충족한다. 이달의 폭스바겐 파이낸셜 서비스 프로그램 이용하면 스타일을 2,948만원대부터 구입할 수 있다. 업계 최고 수준 보증 프로그램도 가성비를 한층 끌어올려준다.